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협상의 연출을 맡은 이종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협상 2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이 최고의 배우들과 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습니다. 좀 부족함이 보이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생일날인데 쉬지도 못하고 열일하고 계시는 우리 현빈 씨 생일 축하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와, 너무 이렇게 열렬히 환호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여러분들께 멋진 영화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 어떠셨어요? 재밌어요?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가슴이 뜨겁고 <laughs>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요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추석 행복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남은 시간 연휴 가족분들과 또 친구분들과 행복한 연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씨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일 노래도 불러주시고, 네, 그리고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 가득 메어있는 관객 여러분들 뵈니까 굉장히 뭐 예지 씨도 말씀하셨지만 가슴이 뜨거워지네요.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. 남은 연휴도 주변 분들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도라.